고요한 밤, 거룩한 밤, 어둠에 우신 밤, 주의 품에 안겨서 가서 기도 드릴 때 아기 잘도 잔다, 아기 잘도 잔다. 고요한 밤, 거룩한 밤, 주 예수 나신 밤, 그의 얼굴 광채가 세상 빛이 되셨네. 왕이 나셨도다. 왕이 나셨도다.
오늘 은혜비전교회에 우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아멘.
아멘.
사랑하는
누가복음 이 장 십일 절의 말씀.
아멘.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됨 같이 네가 범사에 감사하고 네가 건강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요한삼서 일 장에서 이 절 말씀. 아멘.
아멘. 김혜은 나오세요.
하나님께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누구든지 예수 믿으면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으리라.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네, 감사합니다. 오늘 은혜비전교회 예수님 성탄을 맞이하여 축하 행사로 이렇게 많은 분들이 함께 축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정말로 이천이십삼 년에는 우리가 마음으로 다짐하고 은혜비전교회 우리 가족 모두가 정말로 하나님 은혜 안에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로 목표를 중심해서 그렇게 살고자 하는 마음으로 다짐해 보았습니다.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갈라디아 오 장 이십이 절에 주신 말씀입니다. 감사합니다. 신은성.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기뻐하심을 입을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누가복음 이 장 십사 절 말씀.
아멘. 감사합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감사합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감사합니다.